미국 NBC 방송의 인기 심야 토크쇼 지미 팰런의 투나잇쇼 진행자인 지미 팰런이 라이브 방송을 통해 방탄소년단 지민이 보고 싶다고 언급해 눈길을 끌고 있다. 방탄소년단 지민과 브로맨스라 할 만큼 남다른 인연이 있는 지미 팰런은 거리를 걸으며 인스타그램 라이브를 진행하며 동시 접속한 팬들이 당신의 쇼에서 언제 비티에스를 초대할 거냐? 묻는 질문에 언제든 여건이 될 때마다 할 것이다라고 답하며 그들은 정말 유쾌하다. 지민, 너 뭐 하고 있니? 라며 안부를 물었다. 지미 팰런은 방탄소년단이 지난해 구월 출연했던 지미 팰런의 투나잇쇼에서 친미 머리띠를 하고 지민과 서로 포옹하며 케미를 이루기도 하고 지미 캐릭터 후드를 입고 자신의 최애는 지민이다라며 에스엔에스에 밝힌 지미가 뉴욕 시티 필드 콘서트를 앞둔 지민을 열렬히 응원한 바 있다. 또한 지미 팰런은 지난 일월 지민의 솔로곡 약속을 에스엔에스에 올려 응원한 글로 십칠만 이천 건의 리트윗과 오십만 건의 하트를 받으며 티비 소셜미디어 랭킹 일 위에 올라 더 할리우드 리포터에 보도가 되기도 했다. 한편 방탄소년단의 북미 투어 뒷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Bring the Soul 다큐 시리즈 세 번째 에피소드가 십 일 오전 열 시 공식 팬 커뮤니티 비티에스 위버스를 통해 공개됐다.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미국 포트워스와 캐나다 해밀턴 공연을 치르며 Love Yourself 투어를 이어나가는 방탄소년단의 열정 가득한 이야기가 펼쳐진다. 예상치 못한 난관을 만난 멤버들이 보다 완벽한 무대를 선보이기 위해 함께 고민하고 해결해 나가는 과정을 담은 백스테이지 현장을 생생하게 들여다볼 수 있다. 멤버들은 바쁜 투어 일정 속에서도 자신만의 소확행을 찾으며 각자가 느끼는 행복에 대한 솔직한 생각을 털어놓는다. Bring the Soul 다큐 시리즈는 지난해 팔월부터 시작한 Love Yourself 투어의 서울 콘서트와 북미 및 유럽 투어의 여정을 밀착 촬영해 방탄소년단의 일상을 고스란히 담았으며 방탄소년단 팬 커뮤니티인 비티에스 위버스에서 독점 공개 중이다. 매주 화요일마다 한 편씩 공개되고 있으며 마지막 육 편은 다음 달 일 일 업로드된다. 방탄소년단 지민이 중국 팬클럽 지민 바차이나 제이아이엠아이엔 바차이나에서 지민의 스물다섯 번째 초대형 생일 이벤트 Fly to the World 프로젝트를 이어가는 파트 육, 파트 칠, 파트 팔을 연이어 발표했다. 특히 지난 육 일 발표한 파트 육, 민영 남극 황제 펭귄 입양 프로젝트가 눈길을 끌었다. 파트 육의 프로젝트 민영 민영은 프랑스어로 귀엽고 예쁘고 사랑스럽고 달콤하다라는 뜻을 담고 있다고 설명했다. 지민 바 차이나는 지구촌 최남단에서 흑백 예복을 입은 귀여운 펭귄을 입양했으며 하얀 눈을 바라보고 있는 이 황제 펭귄은 이제 세계에서 가장 독특하고 소중한 존재가 되었다고 전했다. 특히 지민의 귀여운 볼살, 긴장하거나 부끄러울 때 몸에 착 달라붙는 손, 걸을 때 흔들거리는 발걸음 등으로 팬들은 아기 펭귄이라고 부른다고 전하며 이제 남극 주 내륙에서 팬들의 축복을 가지고 있는 귀여운 황제 펭귄이 살아갈 것이며 꿈을 향해 달리는 지민처럼 남극을 계속 여행하고 남극의 아름다움을 경험할 것이라며 소중한 인연을 함께 지켜야 한다는 뜻의 황제 펭귄 입양 프로젝트 기획 의도를 밝혔다. 방탄소년단 지민의 생일을 전세계 축제의 장으로 만들기 위한 지민 바 차이나의 상상을 초월하는 생일 프로젝트가 연달아 발표되자 전세계 아미들은 들뜬 기분으로 시월을 고대하고 있다.